오늘은 화요일. <laughs> 출근해봅니다. 그래도 이번 주는 4일만 나가면 주말이네요. 오늘은 굉장히 그냥 심플하게 입고 화장도 이제는 진짜 대충 한 것 같아요. 여기 너무 부었다. 왜 이렇게 부었을까? 반지도 너무 부었어. 아파. <laughs> 오늘은 목요일이고 오늘도 출근합니다. 이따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빨리 나가요. 이 시간에 출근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입고 합니다. 갑시다.
너가 이쁘게 찍어. 큰데? 어. 이거 빵이 무슨 엄청 큰데?
지금은 일어난 지 1시간 정도 됐고 요즘에는 그래도 회사 가는 거는 조금 적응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고민이 돼요. 뭔가 회사 상황이랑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되게 미래가 뚜렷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떤 걸 하고 싶은지, 왜 하고 싶은지가 되게 뚜렷한 상태로 회사를 들어갔는데 회사를 들어가 보니까 나의 생각과 많이 달랐고 내가 그려왔던 내 미래가 내가 바라던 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면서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상황으로는 한두 달 있으면 이제 회사를 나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의지와 상관없이. 근데 그렇게 되면 또 뭘 해야 될까가 요즘 되게 고민이 돼요. 원래 이제 인생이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당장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미래도 예측이 안 될 줄은 몰랐고 그래요. 그래도 오늘은 재택이어서 집에서 조금 늦잠 자고 그렇게 일을 합니다. 어제 진짜 죽을 뻔했어요. 조금 일찍 출근하려고 하니까 서서 1시간 동안 버스 타고 오고 진짜 죽을 뻔했어. 심지어 멀미도 안 하는 성격인데 사람인데 멀미할 뻔했어, 오다가. 출퇴근 긴 것보다 서서 오는 게 더 힘들다는 걸 이렇게 깨달은 하루. 그래도 이제는 퇴근하고 친구도 만나고 퇴근하고 다른 것들도 할 수 있는 체력이 됐다는 게 약간 감격스러운 부분. <laughs> 아니, 사람들이 저 보면 되게 오랜만에 저를 만나면 다 얼굴 <laughs> 상했다고, 늙었다고. 나 아직 한 달밖에 안 되는데 일한 지? 그렇대요. 속상해. 얼굴이 그렇게 상했나? 난 그래도 이렇게 재택할 수 있어서 조금 마음 편하군요, 오늘은. 근데 저는 나가서 일하는 게 더 좋긴 해요. 멀지만 않으면 회사 가는 게 훨씬 편했을 것 같아요. 일하겠습니다. 밥 먹고 카페 갑니다. <laughs> 카페 가서 일할 거예요. 오늘의 룩 가봅시다. 진짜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아싸. <laughs> 그래서 나갈 거고 오랜만에 비가 안 오는 맑은 주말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이거 바지입니다. 바지 치마에다가 요런 반팔? 스트라이프 이번에 샀는데 색이 되게 예뻐요. 파란색인데 엄청 막 쨍한 파랑은 아니어서 이렇게 입고 가요.
난 동영상이 더 편해.
세 번째 방문.
세 번째는 진짜 쉽지 않다. 나는 맨날 새로운 데 가기 때문에.
그니까. 막 흘러.
맛있겠다.
얼른 막.
오늘은 일요일이고 친구 만나러 갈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주말에 친구 만난다. 이제 드디어 적응을 했나 보다. 이렇게 입는 거는 이렇게랑 네. 포인트는 요 목걸이 진주. 진주스. 어제 짠 거 먹었더니 부었네. 이제는 좋아요. 언니가 준 물.
하나뿐인 그 뭐지? 풀떼기를 너에게 줬어.
그러니까 아유, 좀 고맙네.
그치?
<laughs>
아, 나 진짜 어떡해. 나 진짜 족발이랑 라면.
왜? 뭐랑 뭐?
족발이랑 라면.
혼자?
어차피 오늘부터 너 만나면 다이어트 할
이렇게 찍어야지.
뭔가 여기도 한옥처럼 해놨다.
아, 위를.
응.
어, 그렇네. 자주자주 졸려요였나?
어. 잠이 와요인가?
자주자주 자주자주 맞는 것 같아.
자주 자주 졸려요. 응.
어. 귀여운 자주에이드.
진짜 귀엽다.
아. 오늘은 월요일이고 또 한 주의 시작이네요. <laughs> 이번 주 좀 길 것 같아. 어떡해. 아, 그래도 출근을 해봅시다. 오늘은 그냥 이런 거에 이런 거. 귀엽죠? 이제 날씨가 조금 있으면 추워질 것 같아서 이런 반바지도 반팔도 잘 못 입을 것 같긴 해요. 저는 주말에 많이 먹어서 살이 찌고 평일에 살이 빠집니다. 그래서 그냥 먹어요. 이 바지 너무 딱 맞아. 어쩔 수 없지. 출근해봅시다.
제가 못 이기긴 한데 어떻게든 풀어보긴 해야죠. 안 되면
우리 MB 오피스 사유가 있나?
왜 안 와? 오늘은 진짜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오는 길에 빵 사왔어. 원래 먹으려던 것들 다 매진되고 막 없고 이래가지고 결국 빠바빵 사왔어. 맛있는데? 이렇게 생겼죠.
아, 이거 좀 심각한데? 이거 좀 잡아볼래? 피멍 들었는데? 이야. 일은 너가 하고 있구나. 나는 끝났는데. 와. 와, 파스타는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오, 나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응. 흔한 맛이 아니다.
응, 그니까.
새로운 맛이.
음,
맛있어.
그런 맛인데 완전 내 스타일. 음,
음.
그치? 바질 너무 맛있어.
나 단품도 바질 샌드위치 맛있거든.
써야겠네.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완전 달라.
음, 마음에 드는데? 귀여워.
오, 자리가 신기하다.
아.